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챌린저 천육백 점대 큐에서 피관리 운영을 해서 후반 배치 싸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회색 구슬에서 야스오, 파랑색 구슬에서 럭스랑 바루스가 나왔네요. 파랑색 구슬에서 벨트, 회색 구슬에서 삼원이 나왔네요.
현재 상태 백 퍼센트. 이게 최고겠죠?
우디르보다는 누누를 사주면서 소라카 대신 올려줄게요. 썬파는 누누한테 줄게요. 레오나를 팔고 브랜드를 사둘게요. 벨트 먹을게요. 칼리스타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삼 괴생명체. 블라디까지 한 마리 팔고 렙업해서 블라디까지 올려줄게요. 누누 페어 좋아요. 삼 연승 좋습니다. 아이템은 니달리 벨트를 먹어줄게요. 워머그를 바로 만들어도 되겠죠? 워머그를 만들고 일 열에다가 둘게요. 아이번은 시너지가 없지만 그냥 그 자체로 좋으니까 바로 쓸게요. 상대도 굉장히 세 보이지만 이길만 해요. 오케이, 괴생명체가 탱템이 너무 든든하기 때문에 이성 칼리한테 맞아도 안 달죠. 오케이, 이 스테이지 풀연승 좋습니다. 회색 구슬에서 삼 골드 나왔네요. 레벨업하고 블라디 올려줄만 하죠. 칠 연승 좋아요. 세트가 이성이 붙었네요. 블라디까지 사면은 지금 사 페어죠. 렙업을 해서 세트를 올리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이십 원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렙업 할게요. 상대가 이성이 너무 잘 붙었네요. 이거는 까비, 이거는 진 것 같네요.
아이템은 장갑 하나 있으니까 연운을 먹어서 정손을 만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오케이. 블라디보다는 리신을 올리는 게 더 좋겠죠? 재생술사가 빠지기는 하는데 리신 자체가 좋기 때문에 리신을 써줄게요. 정손을 칼리스타한테 넣어줄게요. 아이템은 찬란한 도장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리신을 줄게요. 지금 이성작이 거의 세트 빼고는 하나도 안 됐는데도 피관리랑 돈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죠. 이게 초반에 썬파, 워모그 이런 식으로 방템을 만들면서 괴생명체 빌드업을 해가지고 가성비가 너무 좋게 빌드업이 잘 됐네요. 리신 주검 스택 달달해요. 와, 리신 딜량 이천사백. 브랜드 이성 붙여주면서 누누 하나만 떠줘도 사 스테이지를 충분히 버틸 것 같죠? 팔렙 가서 reroll하면 될 것 같네요. 남는 시간에 정찰을 해주고요. 누누가 많이 팔려 있어가지고 누누를 찾으려면 조금 힘들겠는데요. 돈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다른 거 페어가 집히지 않는 한 그냥 이대로 갈게요. 트타가 날라왔는데 괴생이 바로 나와주면서 트타를 잡아줬죠. 이번 턴에 이긴 거 좋았네요. 아이템은 장갑 아니면 칼인데 거학 티어는 별로일 것 같아서 일단은 장갑을 먹을게요. 애쉬를 집어넣는 이유는 이따가 아펠리오스가 떴으면 바로 정찰대를 넣어줄 수 있게 잡아만 놓을게요. 라위는 바로는 안 만들게요. 뽀삐까지만. 오케이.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Not bad. 이제 딜템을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조개 먹고 루난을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애쉬는 바로는 안 붙일게요.
우리의 용기를 보여줘.
카르마 올려서 살짝의 기원자, 리신 조금 돌려볼게요. 리신 이성, 기원자 잠깐 빼고 비에고 한 턴만 쓸게요. 카르마 드레이븐도 안 쓸 것 같으니까 팔아줄게요. 아크샨 딩거, 칼리스타 빼고 아크샨 올리고 딩거까지 올리면서 재생술사, 야스오 대신 세주를 올리면서 어둠의 싸움꾼까지, 그리고 브랜드를 빼면서 렐을 올리고 기병대까지, 잭스까지 올리면서 철갑까지 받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고value로 업그레이드가 됐죠. 오머그는 일단 눈을 줄게요.
까비. 안 쓰는 것들 이제 정리하면서 이자를 볼게요. 잭스 페어. 이제 value가 낮은 게 누누랑 세주아니, 뭐 리신,
나도 끼워줄래?
렐, 렐 이성, 비에고, 칼, 칼 not bad, 인피 만들면 되겠죠. 아펠리오스, 갈리오, 피들스틱, 그웬도 안 쓸게요. 아펠리오스 페어. 일단 여기까지. 아크샨한테 인피 주고 방템은 전부 렐 줄게요. 아펠리오스 이성, 철갑 잭스 대신에 다이애나를 올리면서 사어둠을 받아줄게요. 세주아니, 볼리베어, 아이번까지. 어우, 다이애나 궁 너무 좋았고요. 세주아니 이성. 일단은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애나 배치만 봐줄게요. 오른쪽. 그냥 왼쪽에 놔둘 걸 그랬네요. 까비. 아크샨이 돌아주면서 이거 궁. 까비. 이온 충격기를 먹을게요. 세주랑 리신도 내리고 싶은데 다이애나 이성. 티모? 이러면은 그냥 세주 리신을 버릴까요? 저 찬란한 도장도 옮겨주고 볼베랑 티모를 올리면 되니까 일단 이온 충격기는 렐 주고요. 리신 세주를 팔고 이런 식으로 올려줄게요. 찬란한 도장은 아펠리오스 줄게요. 좋아요. 재난지원금 받을 수 있죠 이제. 하이머딩거. 재난지원금은 아이템 단품 세 개, 아펠리오스의 템이 다 들어가서 거학을 만들어서 그냥 티모나 딩거 줘야겠는데요. 티모 거학 줄게요. 배치는 오른쪽.
티모 궁은 잘 들어갔는데 아크샨이 죽어버려가지고. 피십오. 회색 구슬에서 누누랑 삼 원. Reroll 계속 돌려볼게요. 아이번 이성, 볼리베어 페어. 아이번을 줄게요. 티모 궁 잘 들어갔고요. 아크샨이 한 번 더 돌아주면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돌고 데이지가 찍어주고 나이스. 오케이, 일단 순방. 아이템은 망령을 먹어주는 게 가장 좋아 보이죠. 티모의 가엔 대신 넣어주면 될 것 같아서 나머지는 필요가 없고 망령을 먹어줄게요. Reroll 계속해서 아크샨 잠그기에는 너무 애매하고 일단은 망령 줄게요. 배치만 소풍이 빠져있으니까 생각해주고 왼쪽을 노릴게요. 오케이, 빨이 하나 있고요. 렐궁 좋았고 다이애나 궁 한번, 티모궁 잘 들어갔고요. 아, 근데 이거 아크샨이 바로 잘려버렸네. 최대한 살살. 어? 이겨줄만도 했는데 까비. 볼리베어를 팔고 아크샨을 사줄게요. 아! 불배가 바로 떠버리네. 돌려볼게요. 한 턴만 더 버틴 다음에 초밥에서 아크샨만 어떻게 가져올 수 있으면 일 등까지 할만하거든요. 일 열에다가 줄게요. 오케이, 좋아요. 배치는 not bad. 아크샨이 살아남아주면서 오케이, 암살자는 쉽게 이겼네요. 초밥에 아크샨. 오케이, 일단 있어요. 일단 있고 먹을 수만 있으면. 오케이, 이런 먹은 거 같죠? 좋아요. 아크샨 먹으면서 뒤집개를 암살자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 암살자는 딜러한테 줄게요. 티모 아니면 딩거. 티모가 템이 들어있으니까 티모가 좋으려나? 이러면 이제 일 등 할만하죠? 암살자를 먹어서 빼주고요. 워모그는 다이애나 줄게요. 배치는 왼쪽. 암살자를, 암살자 만났으니까 티모 줄게요. 아크샨 위치 너무 좋고요. 네, 암살자는 쉽습니다. 아크샨으로. 여기 보냈고 저쪽도 보냈네요.
Reroll은 바로바로 돌려주시고 배치 싸움에 집중할게요. 이제는 베인 만날 차례죠. 볼리베어를 맨 왼쪽에 보내고 다이애나도 왼쪽으로 뛰고 덧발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데이지도 최대한 왼쪽으로 보낼게요. 볼베, 오케이. 아크샨은 최대한 멀리. 배치는 원하는 대로 됐어요. 볼리베어가 먼저 덧발로 덧발 다 깨주고 다이애나 궁, 티모 궁 들어가면서 아크샨이 다 잡아주고요. 오케이. 이러면 보냈죠. 좋아요. 저쪽도 죽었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피관리에서 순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